용서받지 못할 단 하나의 죄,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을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쭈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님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거나 연구하거나 따질 필요 없이 그냥 믿어야 됩니다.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만큼 응답이 오는 겁니다. 본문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미쳤다고 말합니다. 서기관 종교인도 예수님을 보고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령의 역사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념 사상, 그리고 철학, 그리고 종교 우상으로 예수님을 비난하고 귀신 들린 자로 바꿔버렸습니다.
온 천하를 꿰는 자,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묶여 욕심쟁이로 거짓말쟁이로 비진리 살인의 영을 가지고 혼미케 하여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도둑질하는 흑암 세력으로 우리의 영혼을 장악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한 채 이념과 사상과 철학과 종교 우상으로 사람들을 혼란케 되어 버렸습니다. 창세기 3장으로 하나님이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여있는 원죄와 창세기 6장 귀신 들린 상태 속에 네피림으로 창세기 11장 바벨탑을 쌓아놓고 멸망과 재앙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영적 싸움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고 용서받지 못할 단 하나의 죄입니다. 반드시 근원부터 결박을 하십시오. 왜 사람들이 종교생활하며 실패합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을 결박하지 않아서입니다. 세상의 것만 보고 살기 때문입니다. 내 몸에 먼저 들어와 있는 원죄, 가문의 저주, 자본죄로부터 먼저 결박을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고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틀린 신앙입니다. 사탄을 깨트리지 않고 하나님께 묻는 것은 틀린 종교입니다. 내 몸에 이미 와 있는 죄의 권세, 지옥 권세, 마귀 권세에 장악된 채 하나님께 자신에 대하여 묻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마시고 사탄의 머리부터 깨트려 보십시오. 모든 인간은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탄에게 묶여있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조상죄로부터 그리고 자본죄로 우리 몸에 이미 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세상의 것만 먹고 마시고 세상의 것을 보는 눈만 밝아진 것입니다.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온천한 깨는 자가 끊임없이 하나님처럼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하나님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노릇하지 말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고 창세기 3장 15절 생명의 능력 되신 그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은 누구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마귀 머리를 박살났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답답함이 올 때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불러 마귀를 박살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십시오. 하나님 말씀이 나의 몸과 하나가 되어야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참 선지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신을 대속물로 주신 참 제사장 예수는 그리스도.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왕 예수는 그리스도. 이분을 나의 몸에 한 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몸이 되면 거룩해집니다. 이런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입니다. 날마다 자신을 죽이는 영적 싸움을 통해서 사람 남는 어부가 되어 사람을 바꾸어주는 사람으로, 운명을 바꾸어주는 사람으로, 국가 운명을 바꾸어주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흑암을 결박하는 자가 영원한 가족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과거의 실패나 약점 때문에 부끄러워하거나 괴로워하지 마시고 항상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는 즉각즉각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그러면 범사에 감사함이 나오게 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셔서 부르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수 있습니다. 아무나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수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전도도가 일어나며 귀신 내어쫓는 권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반드시 렘넌트들에게는 이 세 가지의 응답이 와야 합니다. 가정과 가문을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으로 바꾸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교회 목회자와 선교사를 돕는 시주인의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결단을 하십시오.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을 살리고 바꾸는 영적 서밋이 되겠다라는 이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고 준비하는 매력적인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 자신과 세상과 사탄을 이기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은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라고 고백하고 선포하여 성령의 훼방죄를 범하지 않는 영적인 서밋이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영적 서밋으로 예수는 그리스도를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을 믿지 말고 흑암부터 결박하십시오. 두 번째, 성령 훼방죄를 범하지 말고 나, 세상, 사탄과 영적 싸움하는 서밋이 되십시오. 세 번째, 가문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영적 서밋이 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다 함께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번 한 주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한 몸이 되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을 믿는 종교 우상에서 빠져나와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 훼방죄를 범하지 않고 창세기 3장 15절로 가정과 가문을 살리고 교회 식주인이 되어 자신과 세상과 사탄을 이기는 현장의 영적 서밋의 주역으로 살아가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